안녕하세요, 들싹입니다. 오늘은 오십음도 암기를 생략하고 일본어를 배우는 방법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오십음도 암기는 어떻게 보면 일본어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글자 그 자체를 뇌에 스며들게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이런 저의 방식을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이 공부법은 K-팝이나 J-팝, 일본의 노래를 많이 들으시는 분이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초급 내지는 입문하시는 분들이 중급으로 건너갈 때 버프 아이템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청해, 독해, 작문 약간 이런 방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왜 이게 오십음도가 필요가 없는지는 방법을 따라 하시다 보면은 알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제가 이 공부법에서 사용할 노래는 세븐틴의 마이오치르 하나비라, 한국어 버전의 제목으로는 Falling Flower라고 하는데요. 먼저 여러 가지 단계로 나누어져 있는데 듣고 받아쓰기를 하고 이거를 이제 히라가나 가타카나 표를 보고 찾아서 그 글자들을 변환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자와 함께 섞여 있는 원래 가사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알아들으면서 하고 싶으면은 가사를 가져와서 이제 한글 뜻도 확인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단계, 일단 받아쓰기. 들리는 대로 그냥 한글로 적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냥 소리 들리는 대로 적어줍니다. 이렇게 적어준 뒤에 히라가나, 가타카나 이렇게 있는 오십음도를 인터넷에 먼저 검색을 해주세요. 이렇게 히라가나 표를 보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오치루, 이제 마를 찾아줍니다. 마는 여기 아단에 있네요. 그러면 마, 이제 이, 오, 치, 루, 하, 나, 비, 비가 없는데? 요건 모르죠. 모를 때는 일단 제껴. 왜냐면 이렇게 이 표에서는 지금 모든 소리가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일본어에는 타금, 반타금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 모르는 글자가 당연히 있어요. 그럼 이거는 제끼고 아니, 와, 어, 와, 와, 와 여기 있네. 이렇게 그냥 들리는 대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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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는 글씨는 없어. 하지만 타는 있긴 하네. 이 정도 인식만 하고 넘어가요.
다레모 테 오가 여기도 있고 이건 뭐지? 이러고 넘어가요. 우리는 지금 그 단계가 아니야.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 노, 바, 바는 또 없네. 그리고 우리는 일본어를 살면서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걸 할 수가 없어. 이 표에 없는 건 모르는 글자야. 우리가 모르는 건 너무 많기 때문에 시작하는 입장에서 우리 안 적어도 돼요. 전체를 다 하면은 시간은 오래 걸리는데 확실하게 특정 글자는 외워져요. 지금 여기서도 몇 개 반복되는 글자가 있어. 노래다 보니까 유라리 마이 이 부분 지금 반복되고 있잖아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얘네 두 개가 반복이 되어줌으로써 이건 알 거야, 나중 되면. 이렇게 하고 우리가 할 것은 이제 원래 가사를 찾아러 갑니다잉. 자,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마이오치르 하나비라니와 다레모 테오 노바사나이. 나 이거 소리 그대로 다 적었잖아. 완전 기깔나잖아. 이거 지금 진행함. 그러면 마는 통과했고 마, 이, 오, 지. 이게 글자 수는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뭐가 뭔지 몰라. 근데 우리 지금 아까 표에서 이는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마야? 이게 말이 안 되지. 그러면 이는 이렇게 연결을 해줘. 말이 되는 것만. 일단 지금 우리가 아는 거는 자치루 그리고 하나, 하나비라니와 여기서도 라는 맞고 니도 맞고 다레모 테오 노바사나이. 달에 자리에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 이 한자 하나 덩그러니 들어가 있고 뭐만 맞아. 오, 테오 노 노바사나이 사나이 카나시미가 맞아. 이거 작은 것도 있네. 작은 글자는 또 뭘까? 하, 요, 나 여긴 츠로 돼 있네. 우리가 아까 즈로 들었어. 이거 뭐지? 좀 특이한 글씨가 있네 하고 지금은 넘어갈 단계. 왜냐, 우리 모르니까. 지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글자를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이걸 진행하고 있는 차력쇼를 하고 있는 거야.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확실해요. 오, 우리 이제 빈칸 채우기를 시작하면 돼. 간단하네. 그러면 처음에 쓴 거를 다른 펜을 가지고 옵니다. 마이요치루. 저 한자를 따라 그려 그냥. 어차피 우리는 그거를 알 수 있지가 않아. 오도 저렇게 생겼구나. 지르 하나 하나라며. 아, 꽃 화자를 적고 하나라고 읽는 걸까? 하나비? 근데 지금 세 글자잖아. 근데 우리 제가 얼핏 들어본 적 있는 것 같긴 해. 하나, 하나, 하나가 꽃이라며. 어디서 들은 적 있어. 그러면 이런 건 추측할 수 있는 거지. 그냥 우리 빈칸을 채운다라는 느낌으로 가는 거야.
여기 비슷하게 생긴 거 있네? 이거 아까 우리 표에서 뭐라고 했지? 오십음도 표에서는 히? 우리 지금 히를, 오, 대박이야. 완전 대박이야. 우리 지금 새로운 거 완전 발견하고 있어. 와이오치르 하 히. 히인데 이거 뭐야? 이거 점 붙여갖고 비라고 읽네. 이렇게도 판단할 수 있는 거지. 일단 똑같이 적어놓는 것이요. 와, 이거는 와, 와인가? 와, 와? 여기서는 하로 적혀있네. 이제 이런 거를 왜 하라 적고 와라 읽어? 를 검색하는 순간 문법 공부가 시작됩니다. 자, 우리 아까 땡땡 붙은 글자들만 모아볼까? 우리 아까 여기 오십음도에서 가장 닮은 친구들 데려옵니다. 이렇게 가, 히, 아, 뭐? 이건 왜 점을 찍었대? 가, 토. 이 글자에 점을 찍는 이 행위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 정도 하고 소리 공부는 대충 된 거지.